예, 갈등조정심리와 사회복지실천 4주차 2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갈등 조정 심리에 있어서 여러 가지 원칙 중에서 우리가 이제 그 오해하고 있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세 번째 입장과 이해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통은 이제 우리가 갈등 조정에 있어서 입장 갖고 협상하지 말고 이해관계를 가지고 협상을 해라. 그 사람이 겉으로 주장하는 그 이면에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통해서 그걸 가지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대안을 어떤 만들어라. 이제 갈등을 이슈를 분석할 때 하거든요. 근데 입장은 뭐 자기 그 뭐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거, 자기 주장해서 드러나는 거. 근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뭐 상호 대결로 치닫는 경우가 되는데요. 이해관계, 입장 뒤에 있는, 입장 속에 있는 이해관계, 진짜 원하는 거, 이유와 관련돼 왜 그걸 원하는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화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유, 그 다수의 대안들이 존재하고 다른 이해관계가로 합의가 가능하고 왜 그러지 않을까, 그러니까 왜 그러는지 욕구와 관련은 되는데, 보통 이제 이해관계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이제 그 이해라는 것을 보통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지금 협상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일반적으로 조정은 당사자가 갈등 해결에 대해 스스로 책임지고 또 법적 권리 주장이 아닌 이해관계에 집중한다는 것이 재판과 커다란 차이점이 있죠. 또 이해관계에 초점을 맞춘 조정은 경제적 행동 모델에 기반을 둔 협상 모델에 그 뿌리를 두고 있고, 특히 피셔 등에 의해 개발된 하버드 협상 모델이 대표적인 경제적 협상 모델인데, 이 협상 모델에 의해서 이 조정의 모델도 주로 입장이 아니고 겉으로 드러나는 화시 아니고 왜 그것을 원하는지 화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질문을 해야 되는데, 경제 모델이기 때문에 이해관계를 보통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 있는데요. 과연 사람의 어떤 행동, 어떤 그런 갈등을 하게 되는 그런 행동의 원인이 뭘까? 그 여러 가지 동기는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연구를 해보면 뭐 슈퍼 파울러 같은 사람들은 뭐 자율성이나 관계성이나 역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동기, 인간의 중요한 심리적 갈등의 심리적인 어떤 갈망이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메슬로우 같은 사람들은 인간은 이렇게 한 5개 정도 위계적, 계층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어서 밑에서부터 생리적, 안정적, 소속과 사랑, 존경과 자아실현, 또 지식과 이해를 위한 욕구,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욕구, 뭐 이런 등등 결핍 욕구가 성장의 욕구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 이렇게 여러 학자들은 지금 많이 이제 학문적으로는 이렇게 다양한 동기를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재밌는 것은 현장에서는 실질적으로 조정 관련 문헌에서는 일반적으로 이 자기 self interest를 추구하는 합리적인 인간상을 굉장히 추구해서, 그러니까 그 이익이라는 것에만 인간의 동기를 좀 국한하는 측면이 있었다는 거죠. 따라서 갈등에서는 서로가 일치되지 않는 이해관계들이 서로 충돌하는 상태에서 합리적인 당사자는 자신의 경제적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것이 조정의 핵심 동기라고 이 하버드 협상 모델에서는 더 가정을 했어요. 경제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예. 그래서 자기 이익이 당사자의 강력한 동기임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데, 그러나 경제적 이익만을 강조하여 그 이외의 동기들을 배제하거나 간과하면 조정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다. 이 말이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이야기는 무슨 말이냐면요. 법정 같은 데에서도 이제 우리 그 박사 동기들이 논문을 쓰면서 이렇게 조정을 해보면, 예, 이제 판사가 이제 청소년 갈등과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조정하라고 가서 조정을 하면은 그 부모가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저 가해 부모가 초반기 때 나한테 미안하다고 나한테 말 한마디만 했어도 내가 지금 여기까지 안 온다. 내가 어떤 뭐 돈을 바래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실은 경제적 이익 때문에 호송하고 그런 것이 아니고 실은 그 또 다른 어떤 자존심이라든지 내지는 안전하게 학교를 다니고 싶다든지 여러 가지 욕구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유라는 why라는 것이 인간의 주장하고 있는 what, 무엇을 주장하고 있느냐, 그 이면에 있는 왜 주장하는 why에는 실은 경제적 이득만을 실천 현장에서는 이제 그렇게 많이 있는데 실은 인간의 요구가 그렇게 경제적 이익만으로 아닌 여러 가지 그것을 뺄 수는 없지만 많은 부분에 여러 가지 그 어떤 그 여러 가지 동기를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 이것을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도 이제 법적 그 이해관계가 이제 법적 권리와도 좀 관계가 저는 되는 부분들은 있죠. 경제적 이해관계에 기초한 조정에서는 당사자가 법적 권리 또는 규범적 요구보다는 자기 이익 추구에 집중할 것임을 강조를 하죠. 그러나 이에 대해서는 두 가지 측면에서 비판할 수가 있는데요. 첫째, 이해관계와 법적 권리 또는 규범적 요구는 결코 상반된 것이 아니며 대개 타당한 요구는 이해관계에 부합하다고 하지만 법적 권리 및 규범적 요구와 대립되는 경우 관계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법적 권리가 권리대로 내가 이익을 추구하는 것도 있지만 너무 이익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이 법적으로 위법인 경우가 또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좀 있다는 거죠. 이처럼 주관적인 법적 권리와 요구는 다른 이해관계들과 충돌할 수도 있고, 둘째, 갈등 해결의 이유가 단지 이해관계 때문만 아니다. 자기 어떤 이익 때문은 아니다. 이렇듯 당사자 사이의 관계가 친밀할수록 이해관계보다는 어떤 이득이나 이런 것보다는 다른 동기들이 더 중요한 거죠. 조정에서도 이해관계 이외에 다른 동기들에 대한 세심한 고려와 함께 이해가 좀 필요하다.
그렇다면 과연 그러면 이해관계라는 게 뭘까? 우리는 이제 입장보다는 interest, 이해관계에 대해서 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 주장은 그 이면의 이유를 너무 경제적 부분만 생각을 했는데 정말로 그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보면 협상 또는 조정 관련 문헌에서는 이해관계가 명확하게 개념 정의 없이 주로 self interest다 이렇게 이제 주로 이제 조정에서는 많이 이제 쓰여 왔는데, 동기 연구에서도 자기 이익을 어떤 동질적 개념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복합적 구성 개념으로 보아 그 차원들을 일일이 열거해야 하는 것인지를 명확하지 이제 않고 있는데요. 그 자기 이익이라는 것이 실은 자신에게 유익한 모든 것이 자기 이익인데, 자기 이익은 협으로는 물질적 의미를 포함하기도 하죠. 근데 광의로는 여러 종류가 있겠죠. 물질, 심리, 사회적 자원들, 권력이라든지 건강이나 친구, 뭐 이런 것들도 다 종교적 신념 이런 것들도 다 자기 이익에 해당이 되죠. 이처럼 이해관계 개념의 외연이 확대될수록 내용은 더 이질적이고 의미가 굉장히 불분명해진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화해라는 개념이 돈 때문에 그런다 이렇게 한마디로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사람마다 그 어떤 다양한 그 이유를 존중해주고 고려하면서 이해관계 중심적인 어떤 협조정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결국 자기 이익과 물질적 이익 개념은 임의적으로 사용되는 일상 용어일 뿐 학문적 개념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자기 이익 개념은 내용적 정의 없이 관심사를 단지 물질적 이익만으로만 한정지었기 때문에 타인이나 공동체를 위한 이익 추구하는 대조적인 의미로 사용됐고, 사랑, 박애, 사회적 책임, 공공심, 의무감 뭐 등등 자기 이익을 강조하는 조정에서는 어떤 면에서 이런 측면들을 조금 배제하는 측면이 이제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독교 안에서 어떤 종교적 부분에서의 갈등 조정이라는 것은 어떤 이득을 자리를 차지한다든지 어떤 뭐 유익을 얻으려고 한다든지 그런 동기가 아니고, 실은 여러 가지 가치 간의 갈등에 있어서 정의를 실현시킨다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주로 갈등이 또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동기로서의 자기 이익은 경제학의 제1 원칙인데, 신고전주의적 경제 이론은 인간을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자기 이익을 최대화하고 합목적적으로 행동하는 합리적 이기주의자로 가정하는 호모 에코노미쿠스 모델에 근거를 하고 있었던 거다, 이게.
그래서 합리적 행위 이론에 따르면 인간은 자기 이익의 극대화를 위해 행위를 하고 타인 또는 공동체에 유익한 행위는 겉으로만 드러나는 것일 뿐 그 이면에는 항상 자기 이익 추구가 주된 동기로 자리 잡고 있다. 아까 경제적 모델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익 추구 모델은 이 경제 행동 이론으로 대표적인데, 경제적인 이익 극대화를 위해서 합리적 선택 모델을, 이런 모델이 다른 분야에도 적용이 됐는데, 뭐 소수자를 차별을 금전적 이익 추구로 설명하는 것이 A인데요. 이타적, 사회적, 도덕적 행위는 근본적으로 자기 이익에 기인하는 것으로 합목적으로 해석이 되는 경우도 있었죠. 그런 사람은 인정받기 위해 이타적 행위를 할 수도 있다. 정치인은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사회 정의를 주장하고, 기업인은 종업원의 작업 동기 및 생산성을 향상을 통한 이익 증대를 위해서 공정한 임금을 지불한다든지 뭐 등등등 이렇게 좀 뭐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런데 경제적 이익 추구라는 기본 명제로 출발해 현상을 설명하는 연역적 논리 구조에 기반을 둔 경제학적 가설은 실제적으로는 다양한 동기에서 비롯된 행위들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이익 추구 모델은 검증되지 않는 좀 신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사람들은 어떤 사회적 책임 동기에 의해서 행동을 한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인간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때문에 싸운 것이 아니고 사회적인 책임 동기 때문에도 싸우게 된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 싸움에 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동기를 어떤 사회적 책임 동기보다는 그 개인적인 이득 이런 쪽으로만 조금 더 폄하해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러나 갈등 조정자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나름대로의 사회적인 책임 동기에 대해서 고려를 할 필요가 있겠다. 이 기업체 같은 경우에서도 자선, 청지기, 환경적 동기라든지 사회적 책임에 의해서 기업체 같은 경우도 이렇게 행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회적 책임. 그래서 과학 철학자 버저의 평가에 의하면 합리적 선택 모델은 틀렸다, 이렇게 그 사람은 주장을 하고 있고, 합리적 선택 모델을 제한적으로 적용할 것을 권고를 했는데요. 자기 이익만을 강조하는 경제행동 이론은 조정 연구와 조정 실제를 위해서 문제가 좀 될 수가 있다. 단지 자기 이익만을 가정하는 것은 굉장히 문제이고, 상반된 자기 이익의 충돌로 인하여 갈등은 여러 유형의 갈등 중에 하나일 뿐이고, 당사자가 이타적 동기나 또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사회적 약자의 이익을 대변할 때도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이익만이 유일한 행동 동기라고 해석하는 것이 과장된 평가임은 이미 실증 연구를 통해서도 검증된 바가 있다.
그래서 이제 그 단일 동기 모델, 그 자기 이익에 의해서 인간은 어떤 그 갈등이 유발된다는 그것이 굉장히 조금 실은 비생산적이다. 그 단일 동기의 가정은 경제적 모델이 갖는 심각한 이론적 약점이 될 수 있는데, 모든 행동의 원인을 하나의 동기에만 찾을 경우 행동의 차이를 설명할 수 없고, 하나의 동기만을 가정하는 동기화 이론은 예측력이 굉장히 낮아지는, 설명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굉장히 비생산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단일 동기 모델이 여러 가지 오류가 조금 있는데, 심리학에서는 하나의 구성 개념으로 환원될 수 없는 다양한 동기들을 측정하기 위한 예측력과 설명이 높은 척도를 개발했다. 그러니까 인간이 동기가 어떤 동기 때문에 하는가를 단지 어떤 이익만이 아니고 여러 동기 때문에 한다 하는, 그래서 그것을 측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척도를 개발했다는 거죠. 자기 이익과 상반된 어떤 사회적 책임이라든지 공정성이라든지 이타적인 것도 실은 인간의 행동, 즉 동기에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 있다는 거죠. 환경심리학적 환경보호운동의 동기는 자기 이익만이 아니고, 또 환경보호 참여는 개인적 동기보다는 어떤 사회적 책임과 도덕적 동기가 좀 더 큰 측면들이 조금 있다. 그래서 자기 이익을 너무 강조한 어떤 그 조정에는 좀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갈등에 대한 오해에서 생길 수가 있는데, 과잉 일반화된 자기 이익의 가정은 실제 조정에서 위험 요소가 크다. 그런데 이제 갈등의 당사자들은 실은 타인의 어떤 행동을 굉장히 그 사람의 개인적인 이기적인 동기로 치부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거든요. 그런데 실은 그것은 폄훼한 거, 과일반하는 거지, 실은 사람들마다 갈등에 있었을 때 실은 자기 이익이 아닌 어떤 조금 더 사회 환경적이고 또 더 큰 어떤 가치나 철학에 의해서 유발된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위험 요소 중 하나가 갈등에 대한 오해인데, 자기 이익만을 강조한 나머지 당사자의 일차적 관심사와 목표를 설명하지 않는 경우 갈등을 이해할 수 없음은 물론이고 생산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 그리고 조정인은 당사자의 주요 관심사를 이해하지 못하고는 갈등 해결에 어떠한 기여도 할 수 없으며 승자 승자 해결책을 도출할 수 없다는 거죠. 물론 이제 당사자의 관심사 중에서 편향적이고 편협된 것, 도덕적 신념도 있고 또 문제를 유발한 것도 있죠. 낮은 자존감 보호나 강력한 권력 동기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그 조정에서는 당사자는 자신과 상대방의 관심사들을 이해하지 못하고서는 성찰적 또는 담론적 논의를 할 수 없고, 당사자의 비생산적인 자기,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리 또는 이기주의는 사실적 문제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문제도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럼 스스로 이익만을 추구한다는 것이 관계를 더 어렵게 만드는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당사자가 상대방이 이기적인 행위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어 자신도 이기적인 행위를 한다면 협력과 공동의 문제 해결은 수포로 돌아가고 자기 이익 욕구가 점차 강해지는 부정적 메아리 효과가 발생을 하겠죠. 저 사람들이 자기 이익만 해결한다고 생각한다면 보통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서로 갈등 생각해서 저 사람이 자기 입장만 생각하고 자기만 생각한다 하면은 똑같이 우리가 반응하게 되잖아요. 그 동기에 대한 인식이 실은 자기 행위에 대한 영향, 행위에 미치는 영향, 저 사람이 왜 저런 행위를 했느냐, 자기 이익과 권위 때문에 했느냐, 아니면 뭔가 공동체를 했느냐, 저 타인에 대한 동기를 개인의 어떤 이익으로 돌릴 경우에는 그 관계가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좀 발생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경제학 강의에서 자기 이익이 인간의 이기적인, 상관은 이기적인 동물이다. 그래서 자기 이익이 인간 행동의 핵심 동기라는 것을 배운 학생은 배우지 않는 학생들에 비해서 이기적이고 법 규범도 더 많이 위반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에 대한 어떤 그 행동, 인간관이 인간의 행동에 대한 동기를 너무 자기 이익으로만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러면 배운 사람들 자체도, 그러니까 만약 조종자가 인간이라는 것이 자기 이익으로 행동한다 이런만 생각한다고 그러면 당사 참여하고 있는 사람도 그렇게 참여를 하게 되면서 도리어 더 협상이 안 되는 부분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자기 이익의 신화, 자기 이익은 신화에 불과하다. 자기 이익 신화에 기초한 인간의 개념은 조정인의 기대, 평가, 언어 그리고 행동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래서 이러한 신화는 실은 그 당사자에게도 그 조정자가 그런 걸 갖고 있으면 당사자에게도 전이가 되고, 자기 이익이 인간의 자연적인 핵심 동기라는 인간학적 가정으로 인해 사회에서는 자기 이익 추구가 정상적이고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것으로 정당한 경향까지, 이기적으로 자기 입장대로 살아가는 것이 뭐 당연한 것이 아니냐 생각하지만 그것은 어떤 너무 일부분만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자기 이익과 규범적 주장이 갈등하는 상황에서는 자기 이익이 우위를 점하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누가 조정 합의안을 이행할 수 있는 것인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과제는 인간의 모든 인간은 정말 동기가 여러 가지라는 거죠. 어떤 지금까지 동구 연구를 보니까요, 메슬로우처럼 이렇게 생리적 욕구, 안전, 소속, 존경, 자아실현 욕구까지 다양하고, 또 하즈버그라는 사람은 동기 요인과 이색 요인으로 이렇게 나누면서 이런 있고, ERG 이론 알더파 사람은 성장, 관계, 존재 욕구가 있다. 또 맥클랜드 같은 사람은 성취, 권력, 친교 욕구가 있다. 이렇게 다양한 욕구가 있다는 것을 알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사람들이 갈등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단순한 이익이 아니고 이러한 다양한 연구, 다양한 욕구에서 왔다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인식할 수 있다. 조정자도 인식하고 그 갈등 당사자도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우선 자기 이익의 신화의 문제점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조정인, 갈등 당사자, 조정 신뢰자는 인간의 동기와 관심사는 다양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 이 자기 이익의 의미와 다른 동기에 대해 알고 있는 조정인 또한 관련 문헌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늘 그 다양한 동기를 좀 알 필요가 있다. 덧붙여 말하면 당사자의 동기 구조에 대한 사실적 이해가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조정 시작 단계에서 당사자의 태도와 행위의 동기 구조를 상세히 필요해야 하는 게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조정인은 당사자의 동기 구조에 관한 자료와 정보를 활용하여 당사자로 하여금 자기 이익 외에 다른 동기에 대해서도 성찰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익도 분명히 있다는, 그러나 그 외에도 다양한 동기가 있다는 거죠. 그런 동기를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조정이 여러 가지 시간 제약이 있겠죠. 그렇지만 당사자는 최소한의 다른 동기에 대한 성찰, 그리고 자신의 인간상과 동기 구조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고, 아울러 윤리에 대해서도 숙고할 필요가 있다. 조정은 윤리를 필요로 하고 윤리 없이 당사자 사이에 지속 가능한 평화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그 요구는 규범적인 요구도 지금 실질적으로 좀 있다. 예, 법도 뭐 사회규범부터 시작해서 강제, 문화, 행위, 조직, 재판 규범 여러 가지 그 있는데, 실은 이 그 당사자 이해관계가 정당하기 위해서는 합의안이 사회규범을 바탕으로 좀 이루어져야 되고, 규범적 요소는 법적 구속력을 가질 수도 있고, 합의안의 이행을 위해서는 법 이외에 다른 규범적 요소들이 필요할 수도 있고, 따라서 규범적 요소는 당사자가 반드시 합의해야 된다. 조정인은 당사자에게 명료한 표현으로 합의에 필요한 윤리적 사항을 주지시킬 필요가 있는데요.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제 감정입니다. 과연 우리가 이제 감정은 우리가 조정에 있어서 감정은 우리가 이제 조금 배제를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실은 이 감정이 우리가 여러 가지 분노나 놀람, 기쁨, 혐오, 슬픔, 공포, 초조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감정이 있는데, 실은 갈등에서 주로 드러나는 그런 감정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감정을 잘 다루어줘야 할 필요가 좀 있다. 조정에서 감정을 생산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들에 관한 논의가 전혀 좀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 그런 지금까지 이렇게 그런 상황인데요. 이 감정 부분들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3교시 때 나머지 감정과 그 다음에 과거사를 다루는 문제에 대해서는 3교시 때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